뭐 손흥민 선수의 스프린트는 예전만치 못하다. 손흥민 선수의 노쇠화를 좀 걱정하는 시각도 좀 보입니다.
현장에 있었던 기자들도 라인업 봤을 때 오, 손톱이야? 손톱이야? 다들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
네, 삼월 A매치 두 경기가 끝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국가대표 주장 손흥민 선수의 활용도에 대한 고민도 좀 깊어질 것 같다고 생각을 해봤습니다. 제가 듣기로는 기자님이 네. A매치 두 경기 다 현장 취재를 나가셨다고 들었는데 네. 어, 현장의 이야기도 듣고 싶습니다. 톱자리에서 손흥민 선수의 강점, 슈팅 아니겠습니까? 그렇죠. 이렇다 한 슈팅을 못 보여줬다는 게 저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움이 들었는데 어, 사실 우리나라 축구 팬들이 뭐 손흥민 선수의 스프린트는 예전만치 못하다, 손흥민 선수의 노쇠화를 좀 걱정하는 시각도 좀 보입니다. 어, 이런 상황에서 뭐 일부는 현재 손흥민 선수가 대표팀에서 은퇴하고 좀 소속팀에 집중해야 하는 거 아니냐라는 뭐 의견도 보이기도 하는데 기자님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손흥민 선수의 어떤 스프린트적인 어떤 저하라는 거는 나이 때문에 저는 어쩔 수 없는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그런 부분이 실제로 좀 맞기도 하고요. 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가지고 있는 어떤 폭발력이라던가 결정력이 과거에 비해서 그렇게 크게 줄어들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진 않거든요. 더군다나 손흥민 선수가 가지고 있는 어떤 측면에서의 움직임과 중앙까지 소화할 수 있는 능력, 또 실제로 요르단전에서 홍명보 감독의 승부수로 나오기도 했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표팀에서 지금 손흥민 선수가 그라운드 위에서 없어도 된다라는 의견은 저는 도저히 <laughs> 받아들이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손흥민 선수 톱, 그러니까 최전방 손톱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견을 가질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. 워낙 이피엘이라는 큰 무대, 토트넘이라는 클럽에서 보여줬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걱정을 하진 않습니다. 다만 이번에 손톱이 기용된 게 홍명보 감독 부임 이후에 처음이었거든요. 현장에 있었던 기자들도 라인업 봤을 때 오, 손톱이야? 손톱이야? 다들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기대를 많이 또 했었어요. 근데 결과적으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적극적인 그리고 위협적인 슈팅 장면이 나오지 않은 거는 사실이지만 언제든 손흥민 선수는 좋은 장면이 있을 때는 또 득점으로 연결할 수 있는 결정력을 가지고 있고요. 다만 이 손톱이라는 거가 우리한테 당장은 plan A가 아니잖아요. 손흥민 선수의 주 포지션은 어쨌든 측면이고, 저는 개인적으로는 손톱의 어떤 plan B를 명확히 가져가되 plan A를 좀 더 확고하게 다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지금 가지고 있는 우리 최전방 자원, 뭐 오현규 선수, 뭐 주민규 선수, 오세훈 선수도 있고요. 그 선수들이 최근 경기에서 득점을 터뜨린 지가 A매치에서 좀 됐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선수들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를 먼저 잘 생각을 해보고, 그게 안 됐을 때 손톱을 정말 plan B로 과감하게 꺼낼 수 있는 전략적인 전술적인 좀 체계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이야기도 좀 안 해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요르단전 끝나고도 이제 손흥민 선수께서 다시 한번 잔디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줬습니다.
결과적으로는 그랬어요. 고양 종합운동장에서의 잔디 그리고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도 그거보다는 조금 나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 우리는 갈 길이 멀다. 관리적인 측면을 조금 더 해줘야 된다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해줬고요. 실제로 제가 K리그 취재를 갈 때마다 축구장을 갈 때마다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사실 올해는 평소보다 이른 개막, 뭐 좀 날씨의 변화 이런 것들 때문에 잔디 상태가 관리가 쉽지 않았는데 우리나라 축구의 발전에 있어서 잔디 관리는 어떻게 보면 필수 불가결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세밀하고 좀 체계적으로 관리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
평소 어, 알려진 바로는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 스킬이 네. 긍정적인 부분만 계속해서 말하고 부정적인 언급은 따로 안 하는 걸로 많이들 알려져 있는데 어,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가 잔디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언급했다는 거는 얼마나 우리나라의 잔디 문제가 심각한지 알 수 있는 대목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실제로 지금 현재 리그에서도 그렇고 국내에서 잔디 관련해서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. 네.
관련해서도 저도 기사를 많이 쓰고 뭐 관계자들의 이야기도 많이 듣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현실적인 조금 문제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구단이 경기장을 직접 소유하는 게 아니라 지자체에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지자체 입장에서는 또 일 년에 사실 축구 경기가 매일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거에 벌어들이는 수입과 이런 문화 공연으로 콘서트로 이렇게 벌어들이는 수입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검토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. 현실적인 문제가 사실 많이 부딪히는 거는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노력할 수 있는 부분은 조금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쨌든 잔디 관리의 어떤 책임자들께서 분명히 계실 텐데 그런 거에 있어서 조금 더 관심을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고, 연맹 같은 경우에는 또 각 구단에마다 이런 교육을 진행을 하거나 실제로 답사를 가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한 부분이 잘 체계적으로 진행이 돼서 언젠가는 우리도 좀 좋은 환경에서 선수들이 부상 걱정 없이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했으면 좋겠습니다.
빠른 시일 내에 잔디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. 네, 삼월 홍명보 감독의 인터뷰 내용들도 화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. 이제 홈에서 집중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다 라고 발언을 해 화제였는데요. 어, 현장에 있던 기자가 집중할 수 없는 무언가가 무엇이냐라는 질문에는 그건 정확히 본인도 잘 모르겠다라는 답변을 남겼기도 했는데 어, 이 홍명보 감독의 인터뷰를 저희가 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?
어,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했지만이라고 시작하는 그 인터뷰의 내용을 저도 보고 들으면서 많은 고민이 있겠구나, 많은 생각이 있었구나라는 거를 좀 느꼈어요. 본인이 직접 말씀하신 것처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이 이야기를 조금 곱씹어보면서 첫 훈련 때 하셨던 말씀이 좀 기억에 남거든요. 그때는 우리가 두 경기 연속 무승부를 하기 전이었고 이 연승을 목표로 했을 때 이제 홍명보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바로는 어느 때보다 중요한 두 경기인데 이 선수들이 중요한 경기란 걸 알고 있지만 조금 더 편안하게 경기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좀 이야기를 했어요. 그러한 부분이 조금 이 인터뷰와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 선수들이 부담감을 느끼거나 좀 분위기 자체가 흔들리는 면이 대표팀 내부에 있지 않았나라는 조금 걱정이 들기도 하고요. 실제로 또 그런 경우가 오랫동안 지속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또 대표팀 차원에서 뭐 감독님뿐만 아니라 뭐 협회와 코치, 코칭 스태프 차원에서도 선수들이 조금 더 편안하고 부담감을 덜 느낄 수 있게 멘탈적인 접근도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.
어, 저는 해당 인터뷰를 듣고 저도 개인적으로 요르단전이 아닌 오만전 이후에 이런 인터뷰가 나왔으면 어느 정도 납득이 갔을 것 같은데 저는 이 차전은 좀 다른 양상으로 봐야 한다고 판단합니다. 잔디 문제를 손흥민 선수도 언급을 했겠지만 뭐 수원 월드컵 경기장, 수원 삼성 경기장을 좀 양보해줄 만큼 기다려주고 그리고 잔디 관리에 좀 많은 힘을 썼던 구장인데 어, 여기서의 잔디 문제를 언급하는 것은 어, 일 차전에 비해서는 조금 더 선수들이 좋은 환경에서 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시차 적응이나 아니면 컨디션 관리의 부분에서 조금 더 나은 경기력을 보였어야 되지 않았나라는 축구팬으로서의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.
네, 뭐 잔디 같은 경우에도 사실 수원이 더 나았던 거는 사실이고요. 뭐 소집하고 나서 어쨌든 시간이 또 조금 흘렀으니 시차라던가 컨디션적인 부분도 좀 오만전보다는 좋았었을 게 분명한데 아쉽게도 이 요르단전에서도 결과를 가져오지 못했기 때문에 조금 부정적인 여론이 많은 것 같아요. 저 역시 마찬가지로 두 경기를 모두 봤지만 우리가 정말 목표로 하는 월드컵 본선 무대 그리고 다음에 있을 또 아시안컵을 생각해 봤을 때는 조금 더 대표팀의 어떤 전술적인 역량이라고 하던가 선수들의 어떤 케어 이런 것들이 한층 더 수준이 높아져야 되겠다라는, 어떻게 보면은 매번 A매치 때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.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우리가 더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잔디, 뭐 꾸준히 지적되고 있는 잔디부터 선수단의 케어, 뭐 전술적인 어떤 향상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야만 우리가 원하는 좀 더 높은 레벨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, 마지막으로 대표팀이 이제 소집 해제가 됐습니다. 어, 남은 시즌 해외파의 일정도 좀 궁금한데요.
토트넘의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피엘의 순위가 워낙 좋지 않잖아요. 서둘러서 리그에서는 조금 도약을 해야 되고 유로파 리그는 팔 강까지 진출했습니다. 프랑크푸르트를 만나는데 아, 이 팀도 만만치 않거든요. 최근에 또 토트넘이 부상자가 많이 복귀하면서 전력이 좋아지기는 했지만 이 A매치 데이 이후에 남은 시즌 얼만큼 안정적으로 이어나갈지도 궁금하고 토트넘과 손흥민 선수의 어떤 무관의 한을 끊을 수 있었으면 개인적으로 참 좋겠습니다.
다음으로 뮌헨 김민재 선수 같은 경우에는 부상으로 이번 대표팀에 참가를 못했지만 다행히 소속팀에서는 훈련을 재개했다고 해요. 그래서 심각한 부상은 아닌 것 같고, 리그에서는 분데스리가 우승을 레버쿠젠에 뺏겼던 다시 한번 노리고, 챔피언스리그에서는 팔 강에서 인터밀란을 상대합니다.
인터밀란도 까다로운 팀인 거 알고.
아, 만만치 않은 팀이죠. 네, 이탈리아에서 또 워낙 두각을 드러낸 팀이기 때문에 만만치 않을 것 같고요. 이강인 선수는 복귀까지 한 이 주 정도 걸린다고 예상이 드는데 피에스지 입장에서도 무리하게 복귀를 시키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괜찮을 것 같고, 리그에서는 압도적인 일 위이기 때문에 우승이 유력합니다. 그리고 프랑스 에프에이컵이죠. 쿠프 드 프랑스에서도 사 강에 올랐고, 이 대진표도 어쨌든 프랑스 내에서 강팀이라고 분류되는 뭐 릴이나 마르세유나 모나코나 이런 팀들이 없어요. 그래서 이 대회도 사실상 우승이 굉장히 유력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은 게 챔피언스리그 팔 강.
아스톤 빌라와
이것도 빌라인데 앞에서 이야기했던 뭐 인터밀란 뭐 이런 팀들보다는 그래도 낫다. 어, 빌라니까 그래도 낫다. 또 요즘에 우스만 뎀벨레나 뭐 흐비차나 이런 선수들이 워낙 잘해주고 있잖아요. 맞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의 피에스지도 어떻게 보면 또 클럽 역사상 처음 빅 이어를 또 들어 올릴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, 또 되게 재미있게 남은 시즌을 볼 것 같습니다.
네, 남은 시즌 우리 한국 해외파 선수들의 어, 선전을 빌며 어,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어, 앞으로도 축구대표팀 소식 저희 핫시스에서 계속해서 보내드릴 예정일 텐데요. 네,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